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유미카의 정말 특별한 게스트분을 초대했는데요. 남파 간첩으로 대한민국으로 들어와서 전향한 북한 공작원 출신을 초대했습니다. 우리 선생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북한에서 십오 년 동안 남파공작원으로 활동했던 전직 공작원입니다.
음. 아.
공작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남한에는 제가 두 번 침투를 했었습니다.
음. 헉? 어머 세상에. 두 번을 왔다가 북한으로 들어갔다 나왔습니까?
한 번은 들어왔다가 갔고요.
네.
한 번은 들어왔다가 잡혔고. <laughs>
아, 결국은 그러면은 잡히셔서 전향이 된, 아, 음, 음.
네. 그렇죠. 안 잡혔으면 그냥 지금 가서 아마 최소한 중앙당 부부장 정도는 하고 있을 거예요.
후회가 되십니까?
아, 전혀.
<laughs> 그죠. 아니, 그러면 십오 년간 북한에서 간첩 훈련을 받으신 거잖아요.
네. 그렇지.
훈련 중에 제일 센 훈련이 있다고 하면은 어떤 훈련이 있습니까?
제일 센 훈련이 매일 해야 되는 훈련인데 행군 훈련이에요.
음. 네.
그 행군, 그렇죠.
아, 체력 때문에.
체력 훈련인데 이제 보통 우리가 행군이라고 그러면 보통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걸어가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이렇게 뭐 장비 메고.
아, 그죠. 예. 예, 예.
근데 저희는 머릿속에 행군이라고 하면 그냥 뛰는 거예요.
예.
뛰는 건데 아. 어떻게 뛰냐면 십오 킬로미터짜리 모래배낭을 지고 어, 하루에 매일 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마라톤 구간을 십오 킬로미터짜리 배낭을 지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뛰어요.
아. 아. 음.
근데 이 뛰는 거는 저희 훈련은 전체적으로 다 밤에만 해요.
아. 어. 어. 어머, 세상에, 진짜요?
예, 주간에는 훈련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민간인들이 우리 훈련하는 걸 못 봐요.
아, 그렇구나.
본 적 없죠, 그런.
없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은 예전에 우리 대한민국으로 들어왔던 김신조 그분이 대한민국으로 왔을 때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추적을 해보니까 이건 도저히 사람이 걸음으로 걸을 수 없는 거리를 뛰어왔다라고 했잖아요.
예. 예.
그 정도로 계속 달립니까?
그렇죠.
와.
우리는 이제 행군이, 그러니까 모래배낭을 지고, 이게 평지도 있지만 산악도 있고, 뭐, 그러니까 계속, 뭐 이거, 그러니까 매일 해야 되니까 제일 힘든 거예요.
어.
하기도 싫고. 그 다음에 훈련이 센 게 뭐냐 하면 수영훈련이에요.
음. 아이고야. 어.
수영훈련을 일 학년 때 하는데, 그때는 뭣도 모르고 뭐 훈련 나간다고 그래서 나갔는데, 저수지에다가 갖다 놓고, 수영이라고 하는 거는 뭐 배운 사람도 있고 안 배운 사람도 있고, 보통 우리 대학교 때, 제가 김정일 정치 군사, 군사대학을 다녔는데, 그 대학에 일 년에 약 한 백팔십 명 정도, 백팔십 명이나 이백 명 정도가 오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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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음. 네. 아. 어. 그 다 간첩훈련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침투 요원들.
아, 요원들.
예, 예, 침투 요원들이고, 저처럼 이렇게 나와서 공작 활동을 해야 되는 사람은 그 중에 다섯 명 정도.
음. 백팔십 명 중에 한 다섯 명 정도 선발이 되는 겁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위탁 교육을 받은 거예요. 거기 들어가서. 침투 요원 훈련하는 데 들어가서 위탁 교육을 받는데, 한 달 동안 나가서 수영훈련을 해요.
음.
저수지에다가 텐트 쳐놓고 하는데, 왜 우리 개헤엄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이렇게 물에 뜨는 거는 할 줄 알아.
그렇지, 그렇죠. 어. 어.
근데 그거 가지고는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 수영을 배워주는데, 영법을 배워주는데 평영을 배워줘요.
어. 아하.
평영을 배워주는데 그 평영도 우리 선수들처럼 뭐 머리 들어갔다 나왔다 머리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이렇게 빨리 할 수가 없고, 물소리가 나면 안 되니까 조용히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머리를 일단 물 밖으로 내밀은 상태에서 팔 킬로미터를 가야 돼요.
음. 음. 어. 아이고야. 어. 몸은 그렇게 그냥 살살살살?
아, 요렇게 이렇게 해서 살살 해서 팔 킬로미터를 가야 되는데, 한 달 동안 연습해 가지고 팔 킬로미터를 두 시간 반 만에 주파를 해야 돼요.
아. 음. 어머, 그거 가능합니까?
해요. 그러니까 이게 하면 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뭐 물에 뜨지도 못하던 애들이 한 달 동안 아침밥 먹고 들어가고 점심밥 먹고 들어가고 하루 종일 훈련, 훈련하니까 마지막엔 되는데, 제가 받았던 훈련 중에서 그 행군 훈련하고 수영 훈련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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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지금 남파 공작원으로 대한민국으로 들어오기 전에 무엇보다도 이게 정신교육을 확고하게 시키고 들여보내잖아요.
네.
제일 많은 받은 정신교육이 있다고 하면은 사상교육.
사상교육은 주로 이제 북한 사람들이 흔히 받는 뭐 김일성 역사라든지 노작이라든지 그런 것들 외에 어떻게 이 인생을 가치 있게 살 건지, 어떻게 사는 게 가치 있게 사는 건지, 이런 세뇌 교육을 계속 받는데, 사실은 제일 힘든 게 그 부분이에요.
음. 음. 아. 아.
북한에서 그렇잖아요. 대남 하면은 다 죽는 거로 알거든? 다 죽는 거로 알아요, 사람들이.
어, 그렇죠. 위험하니까.
그렇지.
어.
그 죽은 사람도 많으니까. 근데 저도 죽는 거로 알고 거기에 이제 갔으니까 겁나잖아요.
그치.
조금 할 때.
어.
그나마 그래도 거기에서 정신적으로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우리를 가르치는 교관들, 교원들이 대부분 여기에 몇 번씩 나왔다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음. 음. 아, 어.
남한에.
아, 그러니까 살아서 돌아갔으니까 아, 죽지 않는구나.
예.
희망을 주는 거네요.
그 사람들이 항상 얘기를 해요. 훈련을 하면, 훈련을 강하게 해서 단련을 하면은 자기 하기, 하기 나름이다.
어. 음. 안 잡힌다.
아, 뭐 안 죽, 안 죽는다, 안 잡힌다.
어, 어.
이런 얘기를 계속 하면서 훈련을 시키니까 그게 어느 순간에 아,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대한민국 들어오시기 전에, 지금 남파 공작원으로 들어오기 전에 한국에서 제일 주의해야 될 점들, 뭐 국민들이나 뭐 사회적으로나 어떤 교육을 시킵니까?
네. 네. 그거는 그 족구화 교육이라는 걸 해요. 그래서 제일 문제가 뭐냐면 우리는 북한에서 태어났으니까 북한의 말과 문화만 알지 남한의 말과 문화는 모르잖아요.
어. 그치, 모르죠. 어. 어, 어.
뭐 우리도 어렸을 때는 뭐 남조선이 뭐 판잣집만 많고 거지들만 많고 정말 못 사는 사회다.
아, 아. 어.
그래서 우리가 남쪽 동포들을 뭐 구원해야 된다, <laughs> 해방해야 된다 이렇게 배웠으니까.
구원해줘야 된다. <laughs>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 만약에 우리가 침투를 하면 뭐가 되겠어요?
음. 그치.
예.
예, 거짓에 당한 거로 되니까.
아, 제대로 가르치네요.
제대로, 제대로 가르치죠.
간첩들한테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현실을 제대로 가르치는데 그 현실을 제대로 가르치는 동시에 말과 문화를 완벽하게 한국 사람처럼 할 수 있게끔 그 교육을 해요.
아. 음. 음.
쉽게 얘기하면 외국어 배우는 거랑 똑같아요.
아. 그렇지. 그러네.
남조선 말이 외국어야, 우리한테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평양 사람을 서울 사람 만들기. 예. 그거를 팔 개월 동안 해요.
아, 언어 교정, 아, 문화 교정.
예. 팔 개월 동안, 팔 개월 동안을 누구한테 배우냐면 남한 사람한테 배워요.
음. 음. 아, 그러네. 남한 사람은 어떻게 들어간 분입니까?
남한 사람들이 이제 그 강사들이 여러 명이 있는데, 예를 들면 서울 말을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사람, 그 다음에 뭐 지방의 이제 문화적인 특성과 지방의 언어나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사람, 분야별로 군에 대해서 가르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나눠져 있는데, 그 강사들 중에는 한국에서 고등학교 다니다가 납치된 사람도 있고요.
어. 아. 어. 지방. 음. 어. 아. 음. 음. 아하. 아, 납치.
근데 저는 그 당시에는 몰랐어요, 납치됐는지.
아, 아, 아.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자진 월북해서 왔는데 휴전선에서 넘어온 사람도 있고, 제삼 국에 유학 갔다가 온 사람도 있고.
아. 어. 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저희하고 초대소에서 이십사 시간 그 팔 개월 동안을 같이 숙식을 같이 하면서 완벽하게 남한의 말과 문화를 전수를 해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외국어 배우는 거하고 똑같아. 녹음기에다 녹음하고 들어보고 교사가 이제 아 이거, 이거 잘못됐어 그러면 또 고치고, 발음, 그 다음에 이제 억양 이거 다 고쳐야 되고.
어. 그대로 따라하고. 아. 아. 제가 정말 궁금한 거는 일단은 간첩 훈련 하게 되면 육체적인 훈련은 기본으로 주는 거고, 사실 육체적인 것보다도 우리 대한민국에서 적발된 간첩들을 보게 되면, 사례를 보게 되면은 정말 이 사소한 거, 문화적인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탄로가 많이 나던데 그런 거에 대한 교육은 안 받으셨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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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전에도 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게 이제 적구화 교육이라고 하는 건데, 강사들하고 이십사 시간 한 팔 개월 동안을 같이 생활을 해요.
어. 음. 그치.
초, 초대소에서.
한국 사람이죠.
한국 사람이지.
예, 예.
한국 사람하고 같이 먹고 자고 하는데, 처음에 제가 들어갔을 때는 뭐 샴푸랑 다 있는데, 난 샴푸가, 샴푸 색깔이 북한에서 보면은 그 머리 기름 있잖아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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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동백기름.
어.
거기 좀 약간 파란 초록색 색깔이 나잖아.
아, 아. 음.
난 그게 동백기름인 줄 알았어.
아, 그 샴푸 써본 적 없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까지는 없었지. 그, 그때가 팔십칠 년도 그때니까 무슨 샴푸가 있어, 북한에.
없었구나. 아, 아, 그렇지, 없지.
그러니까 머리를 감는 거를 비누로 다 머리 감고 그게 머리 기름인 줄 알고 발랐는데 <laughs>
응, 응, 응. 비누에다 머리 감고 샴푸는 머리 기름인 줄 알고 샤.
에, <laughs> 수건으로다가 이제 타올로다가 이렇게 머리 닦고 물기가 조금 있는 상태에서 그거를 딱 발랐는데, 아, 저 거품이 나오는 거야.
어, 어, 어.
<laughs> 그 물어를 못 보겠고 쪽팔리니까.
어. 어.
그래가지고 야, 이거 안 되겠다.
어.
다시 감아야 되겠다. <laughs> 그래서 다시 감았지.
아.
그 다음에 다시 감고 나서 다, 어.
어. 감으니까 거품 막 나와요.
그래 다시 감고 나서 물어봤어요.
어. 아, 강사한테.
강사한테. 강사는 한국 사람이니까 알지.
아,
이게 뭡니까? 샴푸가.
어.
그랬더니 이거 <laughs> 머리 감는 거래. 그래서 아, 그,
아니, 그러면은 지금 그 강사라고 호칭을 하세요?
네, 강사.
그 한국분을.
네.
아.
아, 대외적인 명칭은 강사인데 그 사람들한테는 공작부서에서는 다 가명을 써요. 그래서 그 사람들 성씨만 가르쳐줘.
아.
그래서 박 선생, 뭐 하 선생 이러면 우리가 이제 아, 박 선생님 이거 이게 뭐예요?
아하. 김, 아. 어.
그러면 아우 샴푸인데요. 샴푸 뭐 하는 거예요, 이거? 그랬더니 <laughs> 머리 감는 거래. 그거 들어본 적도 없으니까.
아.
우리가 북한에서는 그러니까 조선말만 쓰잖아요.
그치, 그치. 응.
그러니까 이 한국은 그 당시 내가 들어가서 배우는데 보니까 음.
응.
외래어를 너무 많이 쓰니까 아. 뉴스랑 보는데 야, 도대체 한 반밖에 못 알아먹겠더라고.
아. 다 보여주네요.
어, 나도 다 봐요. 음, 뉴스를 한 이틀, 삼 일씩을 편집을 해갖고 테이프를 하나 딱 보내주면 한 두 시간, 세 시간씩 앉아서 계속 비디오로 그거 보는 거야.
아. 아. 아하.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때 당시 오락 프로그램도 많았거든요.
어, 어, 어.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 뭐 가요 프로그램도 많았고.
아. 아.
그러면 그걸 갖다가 주면 계속 앉아서 이제 들으면서 보면서 이 강사가 가르쳐줘요.
어. 어. 아.
야, 쟤는 누구야, 쟤는 누구야, 쟤는 누구야.
아하.
야구, 북한에 야구가 없잖아요, 그때.
그쵸. 응, 응.
야구를 처음 보는데, 야, 무슨 재미로 보나. 어. 근데 <laughs> 이, 이 룰을 가르쳐 주는 거야.
어.
그리고 그때 당시에 뭐, 달 던지는 그 투수, 그 다음에 뭐 타자, 그때 뭐 선동열, 김재박, 그 다음에 최동원이라고 있어요.
어. 어. 아. 아.
그, 그 사람 주, 돌아가셨을 거야, 아마.
아, 네네. 음, 음.
야구 선수들 다 외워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영화 다 보여주면, 드라마 보여주면서 드라마, 영화에 나오는 주연 배우들 쫙 외우고.
어. 어. 다. 아니, 그러면 지금 그 남파 간첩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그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네. 네.
그걸 보면서도 한국에 대해서 뭐가 생각되는 거 없었습니까?
아니, 그냥 이거는 우리는 교육 때문에 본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여기에서 출판하는 일간지, 신문, 주간지, 월간지 다 봐요.
아. 음. 아, 다 보여. 음.
근데 여기 와서 뭐 병원도 있고, 뭐 약국도 있고, 그 다음에 지하철도 있고, 이런 생활시설들, 문화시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다 보여, 다 가르쳐줘요.
음. 음. 아. 어. 아, 그렇죠. 그런 거를 완벽하게 알아야지 일반 주민들은 다 늘 있는 일상이니까.
예, 예. 예. 뭐 버스 타려면 토큰을, 그때 말해도 토큰이 있었는데 토큰 사가지고 타야 되고, 전철 탈 때는 그때는 요만한 그 종, 종이로 되어 있는 표가 있었는데 그거 차가지고 이렇게 딱 넣으면 딱까닥 나오고, 그거 그 하여튼 그런 것들을 일체 아주 사소한 것까지.
어. 어떻게 다. 어. 표. 어. 어. 맞아요. 어.
그러니까 거기에서 요구하는 목표치가 뭐냐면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나온 일반인이 갖고 있는 정도의 상식은 다 가져라.
아. 어. 아, 대학까지는 말하지 않는다.
그, 그거는 대학은 전공이 있으니까.
어, 어.
<laughs>
아니, 그러면은 한국 가게 되면 뭐 커피 문화도 있고 밥 문화 있고 북한에 없는 이런 게 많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커피숍이라는 말이 없었어요.
어, 없었구나.
다 다방이 있었는데 다방에 가면 다방에 서빙하는 아가씨들이 많았어요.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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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이 커피 한 잔 가지고 이렇게 와.
어. 어.
오면은 와서 옆에 앉는다고.
어.
그러면 아가씨 너도 한 잔 시켜. 그러면 요거를 커피를 팔아주는 거야, 내가.
어. 아, 아, 아.
아가씨를 위해서 한 잔 더 팔아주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커피 한 잔을 팔려고 온 거야. 어.
아니, 그러면 그거를 지금 실제처럼 체험을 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그렇게 다, 다 가르쳐주고, 그렇게 이제 해보는 거는 또 그 마지막에 어디를 가냐면은 다 이렇게 교육, 이런 이론적인 교육이 끝나면 평양 용성구역에 산중턱에다가 터널을 뚫고 그 한국의 거리를 만들어 놨어요.
아. 음. 음. 아. 아, 예. 헷갈리지 않게 하려고.
예.
어.
터널 안에 들어가면 한국의 접계급 시설들이 다 있어. 어, 한식집, 그 다음에 뭐 문방구, 그 다음에 슈퍼마켓, 다방, 그 다음에 극장, 내무반, 개찰구, 대합실, 그 다음에 양장점, 낚시용품점, 하여튼 그런 것들 시설들이 딱 촬영 세트장처럼 쫙 돼 있어요.
어. 어. 어머. 어. 어. 어머, 어떡해. 아이고야. 어.
터널 안에. 그러니까 터널을 엄청 넓게 판 거지.
크게 봤네.
예.
음.
그래서 그 안에 딱 들어가면 이제 철문 딱 들어가면 저한테 한국 돈을 줘요.
아.
돈을.
그냥 한국 생활 체험을 하네요, 그 안에서.
예, 예. 한국 돈을 주는데 이제 구멍 빵빵 뚫은 거지.
어.
은행에서 못 쓰는 거.
아.
그 돈을 이제 주면 그걸 가지고 알아서 이제 들어가서 한번 해봐라. 그러면 예를 들면 다방에 들어가서 뭐 커피 한 잔 주세요.
어.
그러면 커피 이렇게 마시면 또 와가지고 그때 다방은 이화여대 나온 여자가 있었어.
아. 아, 뭐 그러면 그 안에도 한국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다 한국 사람들이에요.